그래서 이번 강의의 마지막은요, 바로 자기만족과 애정결핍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어려운 부분이 이것인데요. 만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기쁨을 누리는 건 조금은 이해하기 쉽잖아요. 조금은 직관적이고 여러분들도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우리가 3요소 중에 기쁨을 제외하고 만족과 사랑이라는 두 가지 요소가 조금은 애매모호한 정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족하려면 어떻게 만족해야 될지 조금 더 힌트를 드리고자 이렇게 준비해 봤는데요. 만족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절대적 만족, 두 번째는 상대적 만족이죠. 그래서 절대적, 상대적인 만족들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절대적 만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절대적 만족이란 생존의 필수적인 요인에 대한 여유와 충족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 아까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그 전에 조건 두 번째 때 얘기 드렸죠. 우리 삶이 너무나 척박하고 너무나 힘들면 어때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건 당연해요. 그러면 우리가 행복하려고 만족을 어느 정도 얻어야 되는데 우리 생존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어때요? 굉장히 불행하겠죠. 그럼 이 절대적 만족은 무엇이냐면 내가 생존의 필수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얼마만큼 만족하느냐. 예를 들어 드릴게요. 배고픔 같은 거죠. 여러분, 배고픔은 물론 개개인 차가 있어요. 그럼 개개인 차가 있다고 해서 이게 상대적이냐? 아닌 것이죠. 여러분들은 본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 내가 어느 정도 먹으면 배고픈지 알고 계실 거 아니에요. 그 배부름이 만족이잖아요. 오늘 만족스럽다 이런 이야기를 보통 많이 하는데, 그러면 내가 이 배고픔에 대한 만족을 하셨냐는 뜻이죠. 또 반대로 의식주가 있잖아요. 의식주. 내가 정말 잠 잘 곳이 있는 거 맞아? 잠 잘 곳이 없으면 당연히 이 절대적 만족에서 불만족인 상태인 거죠. 그래서 내가 절대적인 만족이란 것은 내가 당장 의식주와 생존에 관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얼마만큼 충족되고 만족돼서 여유로움을 느끼냐가 바로 이 절대적 만족이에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2번, 내 능력, 또 내가 생존에 필요한 다양한 이야기들, 그것에 해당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내가 의식주를, 이 필수적인 요인들을 잘 챙기고 있는 거 맞아? 너 정말 배고픈 채로 살아가는 거 아니야? 어디 아프리카 난민 기아 혹은 북한 사람들처럼 너 굶주리면서 살아가는 거 아니야? 일단 그게 절대적인 그런 생존에 대한 것들이 만족돼야죠. 일단 배부른 상태로는 살아가야죠.
그 두 번째인데요. 우리는 이런 상대적 만족도 있다는 거예요. 상대적 만족은 뭐냐면 얼마만큼 만족해? 라는 이야기인데 그것은 무엇이냐? 양질의 문제예요. 양질의 문제. 가장 단편적인 이야기로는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차 필요하겠죠. 차. 의식주뿐만 아니라 차도 필요하겠죠. 집도 필요하고 뭐도 필요하고 차는 반드시 필요한데 우리가 차를 타는데 차만 있으면 되죠. 차가 있고 없고는 무슨 문제예요? 절대적 만족이죠. 차가 없으면 불만족, 차가 있으면 만족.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추가되는데 상대적 만족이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BMW를 몰고 있어. 내가 벤츠, 메르세데스, 혹은 아우디, 혹은 뭐 흔히 말해서 엄청 많은 슈퍼카들. 근데 나는 현대차, 기아차, 르노 삼성. 나는 국산차 몰고 있는데 제가 타고 있는 저 외제차만 보면 너무나 부러워. 난 너무 불만족해. 이게 바로 상대적 만족이죠. 남들과 나를 비교하면서 혹은 내 스스로도 이 정도는 타야 만족스럽지 라고 평가를 내리면서 얼마만큼의 양과 질이 내 삶을 만족시키느냐가 바로 상대적인 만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있냐 없냐는 절대적 만족이고 내가 있는데 좋은 차야? 안 좋은 차야? 좋은 집이야? 안 좋은 집이야? 는 상대적인 만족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만족이라는 걸 느낄 때는 보통 있냐 없냐의 절대적 만족과 마찬가지로 있는데 얼마만큼이 너가 원해? 너의 욕심상 얼마만큼이면 너가 만족할 수 있어? 가 바로 상대적인 만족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만족들을 우리 인생 속에서 만족이라 부르고 우리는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느끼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필요한 건 그전에도 말씀드렸던 자기 만족이에요. 자기 만족. 그렇잖아요. 우리 인생은 자기 만족이잖아요. 내가 충족하면 된 거잖아요. 제가 굳이 뭐 구독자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 될 필요 있겠습니까? 전 여러분 지금 150명 보고 100명 봐도 전 너무나 좋아요. 제 자기 만족이 이 정도 선이니까요. 만약에 구독자가 있냐 없냐에 따르는 게 아니라 이 상대적인 만족의 기준을 뒀었을 때 저는 100명만 넘어도 저는 이미 양질의 문제에선 문제가 될 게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나 만족스럽다는 것이죠. 왜? 자기 만족? 난 그냥 100명 정도면 좋으니까. 그러니까 자기 만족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인생이고 여러분의 행복이니까 내가 느끼는 주관적 견해니까 반드시 자기 만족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좀 좋은 올바른 자기 만족은 뭘까? 바로 내 환경과 상황에 맞는 가치관과 마음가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또 저도 마찬가지로 내 환경과 상황에 맞는, 흔히 말해서 주제죠, 주제. 자신의 주제에 맞는 가치관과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본인의 주제도 모르고 살아간다는 말들을 쓰잖아요. 내가 내 스스로의 주제를 모르면 사실 힘들어요. 너무나 욕심은 많은데 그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정체성과 목적성이 중요하다는 이유가 바로 내 주제를 모르면, 내 스스로 알지 못하면 지피지기 백전불태. 나도 모르는데 어떻게 세상을 성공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기본적으로 내 주제를 알아야 돼요. 지금 내가 처해져 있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 그냥 태평하게 오케이 만족해 이렇게 자기 위로하라는 뜻이 아니라요. 내가 올바른 자기 만족을 거두기 위해선 내 상황과 환경에 맞는 최선까지만 하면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 최선의 결과보다 그 이상의 것들을 바라본다는 건 단순히 욕심의 문제라는 거예요. 욕심의 문제. 그럼 그 욕심이 결국 나를 불행하게 만들 뿐 사실 나에게 도움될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만족을, 좋은 자기 만족을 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는 주어진 삶에 순응도 해야 되겠죠. 또 욕심과 바람에 집착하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올바른 자기만족, 내 환경과 상황에 올바르게 가치관과 마음가짐을 얻으려면 어느 정도 내 상황, 내 환경 속에서 순응해야죠. 내가 대한민국 살고 있으면 대한민국 사는 거 순응해야죠. 물론 다른 나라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렇게 내 인생을 쉽게 쉽게 결정해요? 그렇게 단편적으로 보면서 단편적인 비교, 나 그냥 대한민국 싫으니까 딴 나라 가야지, 이렇게 우리가 인생을 살 수는 없잖아요. 내가 어느 상황, 내 부모가 이 사람이다, 순응해야죠. 바꿀 수 있어요? 선택할 수 있냐고요? 없잖아요. 어느 정도는 내 삶에 순응도 하고 받아들이고, 그렇게 어른이 돼가면서 내 욕심과 바람도 어느 정도는 절제하고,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됐지, 스스로 자기 만족하면서 살아가야 우리 인생에서 조금 더 지혜롭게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기 만족이 앞서 제가 말한 세 가지 요소 중에 만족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할 건데요. 바로 애정결핍에 대한 이야기예요. 애정결핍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너무 유명한 말들이니까. 그래서 애정결핍은 우리가 언제 쓰냐? 옛날에 한창 저건 애정결핍 때문에 그래, 저건 애정결핍 때문에 저렇게 우울증이 생기는 거야, 이런 말들이 좀 유행했던 시절이 잠깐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생각하기엔 이래요. 우리가 사랑받지 못한 게 얼마나 저렇게 슬프고 억울하면 저렇게 사는 걸까. 이 사랑에 대한 집착 때문에 이 애정결핍이신 분들이 어떻게 삶이 왜곡되고 변형되는지는 보셨잖아요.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죠. 애정결핍이 있으신 분들은 좀 극적인 변화, 예를 들면 내가 얼굴, 이 외모, 성형수술해서 바꾸면 남들이 좀 날 좋아해 주겠지? 사랑해 주겠지? 내 연인들이 날 봐주겠지? 조금 더 결혼하기 편해지겠지? 혹은 이성 간의 관계, 내가 분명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나를 폭력적으로 대하고 딱 봐도 타산적이게 대하는데, 나는 가족에 대한 그런 애착이 있어서 난 절대 이 연인관계 놓지 못할 것 같아.
이런 애정에 대한 결핍 때문에 내가 끊어내야만 해도 불구한 그 상황들을 지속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나를 불행하고 만듦에도 알고 있으면서도 그러질 못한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애정 결핍 때문에. 결국에 이 사랑에 대한 집착이 우리는 결국 뭐를 낳는다? 가치관에 영향을 줘요. 가치관의 영향을. 가치관이란 건 뭐라 그랬어요? 제가 가치에 대한 이야기죠. 내가 지금 상황에서 어떤 게 내 인생에 가치롭냐는 거에 대한 판단을 우리가 왜곡해서, 오해해서 혹은 편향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내가 분명 남자친구가 나를 폭행하고 때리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뭐가 중요해서? 사랑이 중요하니까, 얘가 나한테 주는 관심이 중요하니까 내가 맞는 한이 있어도 난 헤어지지 못하겠어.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바뀐다는 것이죠. 그래서 가치관이란 건 결국 이 애정결핍에 많은 영향들을 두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인생에 있어서 본인의 과거를 돌아보시면서 과연 내가 올바른 애착 형성을 이루어 나갔을까를 되돌아보셔야 돼요. 이것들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심리학이에요. 심리학. 우리가 가정심리학에서 제일 먼저 배우는 이론이 애착 이론이에요. 애착 이론. 뭐 여러분들 부모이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심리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죠. 그래서 내가 내 인생에서 얼마만큼 부모, 친구, 자매, 형제 이 사람들과 교우관계 속에서, 교감 속에서 애착을 형성했는가, 그 애착이 올바르고 건강했었을 때 이 사람들은 이렇게 일반적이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반면에 이 애착이 올바르지 못하고 어느 정도 불편하고 혹은 이런 결핍이 일어나고 해서 내 인생을 살아갔었을 땐 나중에 우울증, 정신병 혹은 어떤 것에 대한 집착, 과도한 성공지향적인 인생, 이런 것들, 악영향들, 편향적인 사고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심리학 좀 궁금하시면 이 애착이로 한번 알아보세요. 그래서 교육에 있어서 이 사랑, 애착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애착이 내 안에 없었을 때 어떤 영향들이 일어나는지는 뭐 나중에 제가 한번 더 다뤄볼 거고, 혹은 이것들은 이미 많은 연구와 많은 지식과 그런 참고물들이 있으니까요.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근본 베이스, 이 애착을 형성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고, 내가 과연 애정결핍, 내 인생에 있어서 어떤 애착을 형성했는지를 꼭 반드시 기억하고 인식하고 계셔야 된다. 그리고 앞으로의 인생에 있어서도 반드시 애착은 꾸준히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렸을 때 애정결핍이 없다고 해서 지금 제가 애정결핍이 없는 인생 살아간다고? 아니다. 내가 지금 살아간다는 거는 지금 당장 내가 누군가에게로부터 애정을 받아야만 결핍 없이 살아갈 수 있는 건데, 그런 애착을 누릴 수 있는 환경이 내 안에 있을까? 그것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고민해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당연히 가정이 중요한 거고요. 당연히 친구가 중요한 거고요. 교우관계, 인간관계가 중요한 거지요. 제가 정몽규 회장 말씀드렸잖아요.
누군가로부터 비난받고 비판받고 이러면 인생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반대로 누군가로부터 응원받고 관심받고 이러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인생이. 그만큼 애착 형성이 중요하니까요. 지금 당장, 과거엔 그러지 못했더라도 지금 당장 건강한 애착 형성을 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들을 구성하시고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친구 관계를 잘 맺는 것도 중요하고, 또 가족 관계, 내가 이혼 가정이고 한부모 가정이고 가정폭력 집안에서 자랐다고 그렇다고 내가 혼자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남자친구, 여자친구 만드시고 배우자 꼭 만드셔서 결혼도 하시고 아이도 낳으시고, 분명 그 상황 속에서 두렵고 타산적이고 이해 안 가고 불편하고 힘드시겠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건 행복에 있어서 뭐다? 애착. 여러분들이 가정이 없고 친구가 없으면 도대체 어디서 애착을 얻으실 거예요? 여러분, 타인은 나를 그냥 좋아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얻을 수 있는 단 하나의 창구는 아가페, 즉 부모의 사랑, 이 가족애예요. 가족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 내 과거가 가족애가 없어서 애정결핍이 있어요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가정을 만드셔야겠죠. 물론 힘들겠습니다. 물론 어렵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상황 속에서 노력해 보셔야죠. 누군가에게 상담받고 누군가에게 대화해보고, 어떻게 하면 올바른 가정을 추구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올바른 애착을 형성할 수 있을까? 본인이 솔로로 사는 건 전 아무것도 뭐라 하지 않아요. 저는 괜찮다 생각해요. 하지만 제 기준상 행복에 있어서 더 유리한 건 무엇이다? 가정을 만들거나 혹은 친구 간의 교우관계를 원활하게 이루는 것이거나, 이런 것들이 나에게 애착을 형성하게 만드니까 당연히 이 사랑이 내 안에 들어오기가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인데요. 사랑받기와 사랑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사랑을 받는다는 거, 우리는 이런 것들을 말해요. 좋은 인격체를 가졌다. 여러분, 내가 부모와 자녀 이런 관계를 떠나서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은 바로 내 안에 인격체가 정하는 일이에요. 인격체. 그래서 내가 얼마나 훌륭한 인격을 형성하고 있느냐가 내가 얼마만큼 사랑받는지에 대한 지표가 되어줍니다. 정몽규 회장, 왜 남들에게 비난받나요? 단지 무능력해서? 아니죠. 여러분, 무능력해도 성공하고 존중받는 사람 많아요. 삼국지에 보시면 유비 있죠, 유비. 유비가 왜 존중받는지 아세요? 왜 존경받고 사람들이 그렇게 삼국지의 주인공이 유비가 된 이유. 유비가 능력이 그래도 있었죠. 어느 정도의 능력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제갈량만큼, 조조만큼, 관우만큼, 장비만큼 여러 가지 삼국지에 나오는 입체적인 인물만큼의 능력이 있었나요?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특출난 능력 단 한 가지 있었죠. 뭐였죠? 인격.
그 사람은 인격이 좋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으로부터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유비는 삼국지 입체적인 인물로서 주인공이 됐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인생 속에서 사랑받고 관심받으려면 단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좋은 인격체를 형성하는 것이죠. 좋은 윤리사상과 좋은 내 안에 있는 어떤 양심에 기반한 좋은 가치관과 좋은 외모를 이렇게 스스로 자기 개발해서 가꾸어 가는 것과 여러 가지 것들이 나를 좋은 인격체로 만들다 보면요, 남들에게 사랑받아요. 그건 이미 제가 느꼈어요. 뭐 자랑 아닌 자랑이지만 어쨌든 그래서 저도 이런 인격체를 좋은 인격체로 만들기 위해서 자기 개발하고요. 그만큼 저에 대해서 혹독하게 스스로 평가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인생, 좋은 인격체를 만들 수 있을까 끊임없이 고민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자기개발 채널을 만들게 된 이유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좋은 인격체를 만들어서 안 그래도 사랑받기 어려운 이 퍽퍽한 세상 속에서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은 사랑받을까? 남들한테 좋은 인상 남겨줄 수 있을까? 남들한테 더 응원과 위로의 말을 드릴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좋은 인격체로 사랑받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사랑받을까요? 단순합니다. 좋은 인격체가 되세요. 그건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랑받기 위해서 뭐 다른 노력 안 기울여도 돼요. 이 사람한테 뭐 뇌물공세를 하거나 어떤 타산적인 이유로 계속 뭔가를 해주거나 선행을 베풀거나 아닙니다. 내가 좋은 인격체로서 살아가다 보면은 누군가가 나를 선망하고 존중하고 관심을 가져주고 부러워하고 그 생활 속에서 내가 좋은 인격체를 갖고 있으니까 그만큼 여유롭게 그 사람들한테 대해주고 그 다음 스텝 뭐예요? 사랑하기. 내가 좋은 인격체와 여유를 갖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너 그런 어려움이 있었구나. 그런 힘듦이 있었구나. 아, 내가 너 도와줄게. 내가 너 위로해줄게. 내가 받은 관심과 사랑만큼 남들에게 다시 또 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 이걸 뭐라 그래요? 선행이라고 하죠. 선행. 제 이 선행은 선한 일이 아니에요. 먼저 행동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사랑받고 사랑하는 거에 순기능은 바로 이것입니다. 먼저 내가 사랑하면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할 확률이 높고요. 반대로 내가 좋은 인격체를 갖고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그것들이 돌고 돌아 계속해서 사랑이 넘치는 관계들을 형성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애착관계 형성이란 뜻이죠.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기를 먼저, 남들을 먼저 사랑하려고 하셨을 때 100% 사랑한다고 쳤으면 100명에게 사랑했다고 쳐봅시다. 그랬을 때 돌아오는 건 많아봐야 70%, 적게 말하면 50%밖에 안 돌아와요. 예를 들면 100명의 친구한테 내가 생일 축하해 라는 메시지를 보내면 나한테 돌아오는 생일 축하 메시지는 몇 명이 될까요? 100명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도 해봤지만 10명한테 생일 축하 메시지와 선물을 보내면 그 중에 오는 건 7명? 나를 기억해주고 관심을 가져주는 건 7명? 혹은 적으면 5명? 그 이하로는 안 내려가요. 사람이 양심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만큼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먼저 사랑해야 사랑을 되돌려 받을 수 있는 확률도 높아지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안에 좋은 인격체를 형성하고 그 인격체를 기반으로 해서 누군가에게 계속 사랑을 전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셔야, 그래야 원만한 애착 형성을 하시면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속에서 발달된 사랑과 내가 느끼는 사랑의 감정들이 뭐를 만든다고요? 행복의 세 가지 요소, 행복을 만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만족과 사랑에 대한 이야기, 이것들이 왜 우리 인생에서 행복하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보충 설명해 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다음 스텝은 뭐겠어요? 내가 어떻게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려고 할까? 행복을 추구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내 인생에 실천을 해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조건들에 대해서 이해하시고 이것들에 대해서 준비가 되셨다면 저와 함께 그 다음 3부에는 행복을 어떻게 추구할까? 저만의 디테일한 노하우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어느 정도의 힌트들을 담아봤으니까요. 그것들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가 그토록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었던 행복에 대한 주제로 오늘 강의를 드렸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강의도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지금까지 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